여러분 반갑습니다. 드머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이런 이유는 방금 쿨 불닭 볶음면 먹어가지고 제가 또 드머리뷰용으로 쿨 불닭 볶음면이랑 콜라보레이션. 여러분 지금 여기가 지금 마비됐어요. 손이. 저 어지럽고 갱년기 증상이 나타나네. 그 입술이 진짜 막 뻑커요. 아, 제가 지금 오늘 그 드머리뷰의 그 제품을 소개하자면은 제가 CU를 갔다가 요런 걸 발견했어요. 수박우유. 예, 아주 씨빨간 건데 또 이제 불닭볶음면 같은 매운 거 먹은 다음에는 이런 우유 같은 게 좋잖아요. 색소 미첨가. 그래서 색깔이 하얗습니다. 국산 수박 과즙이 와우 2% 여러분. 그리고 그렇습니다, 여러분. 흔들어 먹으래요. 자, 일단 냄새부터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수박 냄새나? 오, 맛이 굉장히 궁금하다. 2%면 수박 과즙이 그래도 우유치곤 많이 들어간 거 아닌가요? 막 0.2% 이런 것도 많은데 맛이 굉장히 궁금해지는 상태. 제가 한번 먹어. 근데 진짜 수박 과즙 맛이 진짜 굉장히 많이 나네. 막 무슨 수박 향 그런 게 아니고요. 진짜 수박 맛이에요, 이거는. 수박 빨간 부분 맛도 나는데 요 초록색 부분 있죠. 그 맛도 그 쌉싸름한 그 맛 있죠. 수박 그 고유의 그 뒷면의 그 쌉싸름한 맛과 그 씨앗의 그 씹었을 때 그 약간 엿 같은 그런 맛 함께 나는 게 진짜 수박 과즙을 갈아 넣은 게 맞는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저는 뭐 수박 매니아라면은 한 번쯤은 드셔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가격은 1,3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 저는 재구매 의사는 모르겠어요. 반반? 이게 지금 CU에서 2 플러스 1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두 개를 사면 한 개를 더 준다는 말입니다. 2,600원에 세 개를 사 먹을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아무튼 드머리뷰 여기까지 하도록. 아, 이거를 얼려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네. 수박바 느낌 좀 날 것 같은데 맛이. 드머리뷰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Thank you.
Even if we fall, baby, you know we can have it all. And if they knock us down like a wrecking ball, we'll get up and walk right through these walls.